다음으로 오늘 토론회를 주최해 주신 정청래 의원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제가 먼저 해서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정청래입니다. 이 순서지에 따라서 순서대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토론 주최자인데요. 우리 국회의원님들은 우리 사회자께서 소개를 해주셨고, 오늘 같이 해주신 우리 손님들은 제가 <clears throat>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오 그래요 변치 말아요. 오 그래요 변치 말아요. 남진 선생님, 네, 등장하셨고요. 네? 이렇게 좋은 날을 정훈희 선생님. 네. 꽃밭에서 라는 노래인데요. 이 원래 부르신 분이 우리 정훈희 선생님이시고요. 동구밖 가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우리 서수남 선생님 오셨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네, 고양이 선생님 오셨습니다. 원래 제가 이분도 준비를 했는데 안 오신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대로 써있으니까. 네. 어차피 내가 맡은 과거 속에서. 이분 오시기로 했었어요. 네, 최윤아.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오고 있어요? 멀어져간 사람아. 예, 박상민. 네. 네, 오셨습니다. 그리고 서울 패밀리 유일청 선생 같이 활동하고 있는 우리 목비님 오셨고요. 제가 친한 친구라서 일부러 노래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소개 다 드렸나요? 네, 그리고 우리 얼마 전에 새우젓 축제에 우리 남진 선생님이 출연하셨죠? 새우젓 축제를 했던 우리 마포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유동규 청장님 오셨습니다.
2019년도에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전 인류를 통틀은 모든 인종, 모든 민족, 모든 문명, 60개 문명의 공통점이 무엇일까? 라고 인류진화연구소 옥스퍼드 대학 소속 박사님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문명도 포함됩니다. 그랬더니 7가지 도덕적 규범을 뽑아냈습니다. 전 세계 통용되는. 첫째, 가족에게 잘해라. 둘째, 윗어른을 공경해라. <clears throat> 남의 호의를 베풀어라. 용기를 가져라. 남의 물건 손대지 마라. 자원을 공평하게 배분하라. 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부분이 자원을 공평하게 배분하라 이거였어요. 이 7가지 규범을 두 단어로 압축하면 협동과 연대라고 했습니다. 거기까지만 옥스퍼드 대학에서 발표했는데요. 제가 스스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러면 두 단어를 합친 것이 무엇일까? 아, 사랑, 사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자원을 공평하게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가 주제입니다. 제가 17대 초선 때 SM 이수만 사장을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뜻밖에도 대한민국에서 음반 사업을 하지 않겠다라고 충격적으로 말씀하셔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아니 음반을 만들어내면 뭐합니까? 이 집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요. 이유는 불법 다운로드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뭘 남는 게 있어야 다음 곡을 발표를 하죠. 그래서 그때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당시 정동채 문화부 장관도 열심히 노력해서 불법 다운로드를 금지했습니다. 그것이 아마 가요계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신호탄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BTS가 전 세계를 호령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몇몇 가수, 몇몇 음반 제작사를 빼놓고 대체적인 가수들은 노래 불러서 먹고 살 수 없다고 지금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항상 빛과 그림자가 있는데 이 우리 가수분들께서도 가장 그걸 분명하게 느끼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초선 때 연예인 노동조합 일을 같이 했었는데요. 그때 제 기억으로 11,000명이 조합원인데 1,000명만 먹고 살고 10,000명은 못 먹고 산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배삼룡 선생, 노란사스 입은 사나이 한명숙 선생 이런 분들을 도와주자. 그래서 월 얼마씩 생활비도 이렇게 지원해주고 했던 기억이 나고, 그때 영광스럽게도 제가 그 조합 이사장 이순재 선생님으로부터 감사패도 받고 나중에 최고랑 선생님한테 고마웠다고 제가 밥 한 끼도 얻어먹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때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줄 알았더니 아직도 20년 가까이 해결되지 않고 있는 오늘 이 문제를 저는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희망적인 것은요, 이 국회는 여야 싸움을 합니다. 근데 오늘 축사를 하러 국민의힘 이채익 문체위 위원장님이 오셨어요. 이게 뭐냐면 여야가 이견이 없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 인사말은 여기서 간단히 줄이고, 우리 이채익 위원장님을 여러분 젖먹던 힘까지 뽑아가지고 큰 힘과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